예, 로자리오 기타교실 세 번째 시간, 오늘은 9페이지에 당신도 울고 있네요. 포크기타 초급 아르페지오 과정입니다. 이 과정 다시 말씀드립니다. 이 과정은 처음부터 배우는 것이 아니라 저희 네이버 카페 로자리오 기타 교실로 들어가셔서 스트로크 주법, 이렇게 치는 주법을 먼저 연습을 하시고 코드도 다 암기하신 상태에서 이 과정으로 들어오시길 바랍니다. 자, 오늘 9페이지 할 것은 지난 시간에 배웠던 4분의 3박자 왈츠 있죠. 자, 요걸 조금 빠르게 두 번을 연주해 주시면 됩니다. 한 마디에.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? 자, 바로 노래 들어가 봅니다. 당신도 울고 있네요. 잊은 줄 알았었는데 찻잔에 어린 추억을 보며 당신도 울고 있네요. 이렇게 만나게 될 줄을 그 누가 알았던가요? 옛날에 옛날에 내가 울듯이 당신도 울고 있네요. 한때는 당신을 미워했지요. 남겨진 상처가 너무 아파서. 10페이지로 넘어갑니다. 당신의 얼굴이 떠오를 때면 나 혼자 방황했었죠. 당신도 울고 있네요. 잊은 줄 알았었는데 옛날에 옛날에 내가 울듯이 당신도 울고 있네요. 예, 아르페지오 피킹 주법이었습니다.